안녕하세요. 신차 패키지 전문 용인 디아이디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MQ4쏘렌토 차량이고요. 레인보우V90 반사필름 썬팅 시공이 진행되었습니다. 차량 입구 후 기본적인 클리닝 과정이 진행되었는데요. 저희 디아이디어에서는 디테일한 신차 검수와 높은 완성도의 시공을 위해 항상 클리닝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장으로 오는 차량은 대부분 탁송으로 오기 때문에 미리 방문하셔서 기다리고 계시지 않는 이상 차량의 상태를 직접 살피기가 힘드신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정을 받아야 할 부분이나 인수 거부를 할 만한 큰 문제는 없는지 좀 더 꼼꼼한 검수를 진행하여 고객님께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썬팅 시공을 진행하기 위해 룸미러와 커버를 탈거한 후 각종 배선들이 썬팅 시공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마스킹 테이프를 사용하여 고정 및 커버를 진행해 줍니다. 썬팅 시공 과정에서 사용하는 시공 용액이 전면 유리와 대시보드 틈새로 들어가서 전자장비의 작동 이상을 일으키지 않도록 수분 흡수가 뛰어난 쇼크 쉴드를 사용해 틈새를 커버해준 후 커버링과 드랍 시트를 사용하여 총 삼 중의 꼼꼼한 커버를 진행합니다. 차량의 외부 커버는 시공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차량 손상이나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시공이 진행되는 유리를 제외한 부분에 드랍 시트와 커버링을 사용하여 커버를 진행해 줍니다. 이번 MQ4쏘렌토 차량의 썬팅 시공은 레인보우V 구십 반사필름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이전 많은 분들께서 하셨던 농도보다 밝은 농도인 전면 사십오 퍼센트, 측면 일 열 삼십 퍼센트, 측면 이 열과 후면 이십삼 퍼센트의 농도로 시공이 진행되었습니다. 반사필름과 비반사필름, 썬팅 시공 후 시인성과 프라이버시 등 개개인마다 선호하시는 부분이 다 다르기 때문에 썬팅 시공 전 직접 매장으로 오셔서 필름과 함께 농도를 확인해 보신 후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레인보우V 구십 반사필름으로 썬팅 시공이 진행된 MQ4쏘렌토 차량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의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신차 패키지 전문 용인 디아이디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